Hey, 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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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really give a damn.
안녕하십니까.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입니다. 성남시에서는요, 겨울병을 여름에 치료합니다. 성남 아동 50명이 동병하치 처방을 무료로 받기 시작했습니다. 성남지역 취약계층 아동 50명이 동병하치 처방을 무료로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성남시와 분당 아이조아 한의원은 6월 14일 오전 11시 한의원에서 드림스타트 동병하치 사업에 관한 협약을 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오는 7월 3일부터 한 달간 관련 사업이 진행됩니다. 동병하치는 겨울의 병을 여름에 미리 다스려 치료한다는 의미로 한방 건강관리 요법입니다. 자연의 양기가 가장 왕성한 시기인 초복, 중복, 말복 즈음에 삼복첩 패치를 호흡기 관련해 혈자리에 붙이고 생맥산 한방차를 복용하는 방식입니다. 사업 대상은 드림스타트 사례 관리 아동 가운데 만 4세에서 6세입니다. 이를 통해 면역력 강화시켜 환절기에 발병하기 쉬운 감기나 비염, 천식 등 호흡기 질환을 예방합니다. 성남시는 지난해에도 분당 아이조아 한의원과 손을 잡고 이 사업을 펴 62명의 아동의 건강생활을 지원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 정주연이었습니다.
Hey, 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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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really give a damn.